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오늘은 제가 좀 여러분들께 좀, 네, 좋은 이야기, 좀 정보가 되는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. 우선은 어, 저저번 주, 네, 저저번 주에 그 팔 일? 네, 팔 일 날 그 유튜브 시청 이벤트를 하신 분들은 내일 보상이 들어옵니다. 백 골드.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 날, 이번 주 토요일 날 역시 백 골드 이벤트, 백 골드 시청 이벤트를 하니까 그때 네, 아홉 시 정각에 그냥 게임 들어와서 유튜브 링크 타시면은 이제 유튜브로 들어가게 되는데, 그냥 거기서 일 초만 봐도 백 골드 주니까 네, 꼭 하시길 바랍니다. 보시면은 이월 십일인가요? 어쨌든 여기에서, 네, 여기에서 이월 팔 일 이거 나와있죠. 네, 이월 팔 일 날 제 사 라운드 개최라고 나와있는데, 이 시, 시청은 여기에서 이걸 누르시고 이걸 누르시면 바로 유튜브로 들어가게 되는데, 그냥 그 유튜브를 일 초만 봐도 어, 다다음 주, 네, 다다음 주에 점검이 끝난 뒤에 백 골드가 들어오니까 꼭 하시길 바랍니다. 아마 저희가 이번에 보상을 받게 되는 그런 날짜는 삼월 달이 될 거예요. 삼월 첫째 주, 토요, 삼월 첫째 주 목요일 날 받게 될 테니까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내일 백 골드가 들어오고, 다음 이번 주 토요일 날 백 골드 이벤트, 백 골드 신청 이벤트를 하니까 꼭 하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